최종적으로 편집한 내용을 파일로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으로서 이번 시간에는 비디오 씨디나 디브이디 타이틀을 만들어줄 때 사용이 되는 엠펙 원, 엠펙 투 파일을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디브이디를 만들 때 사용이 되는 오 점 일 채널을 가진 파일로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작업이, 작업이 끝난 내용이 있고요. 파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역시 파일, Export. 자, 아래로 내려와서 Adobe Media Encoder, 그리고 그 아래 Export 디브이디가 있습니다. Export 디브이디는 디브이디 레코딩까지 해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Adobe Media Encoder는 단순히 엠펙 원이나 엠펙 투 파일을 만들어줄 때 사용이 되는 그러한 기능이고요. 두 개의 기능 중에서 먼저 위에 있는 Adobe Media Encoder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세부적인 설정을 해줄 수 있는 Transcode 세팅 창이 열렸고요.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포맷을 보면 현재 Window Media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이 포맷 방식을 씨디나 디브이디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엠펙 방식으로 바꿔줍니다. 맨 위에 엠펙 원이 있는데요. 엠펙 원은 비디오 씨디를 만들어 줄 때 사용이 되는 그러한 포맷이고요. 그 아래 엠펙 원 브이씨디, 앞서 설명을 했던 엠펙 원과 유사한 포맷입니다. 굳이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든다면 엠펙 원은 엠펙 원 형식의 파일을 다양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엠펙 원 브이씨디는 비디오 씨디에 적합한 규격을 가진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펙 원과 같이 세부적인 설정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엠펙 원부터 살펴볼까요? 엠펙 원을 선택을 했고요. 그 아래 preset을 보면은 엔티에스씨 방식의 엠펙 원이냐 혹은 팔 방식의 엠펙 원이냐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거라면 엔티에스씨 엠펙 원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코멘트에 대해서는 자, 특별히 신경 쓰지 마시고요. 비디오를 선택을 합니다. Summary로 내려와서 비디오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비디오에 대한 세부적인 설정을 해줄 수 있는 설정 옵션 기능들이 나타납니다. 코덱을 보니까 엠펙 원 파일을 만들어 줄 때 사용이 되는 압축 코덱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MPEG 비디오 코덱을 사용을 하고요. 비디오 타입은 엠펙 원 맞죠? 퀄리티를 보면은 현재 가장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역시 왼쪽으로 이동이 될수록 낮은 해상도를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해상도의 파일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항상 오른쪽 끝으로 이동을 해줘야 되겠죠. 티비 standard 엔티에스씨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엔티에스씨, 그리고 aspect ratio 다들 기억나시죠? 화면의 가장 작은 단위인 픽셀 비율을 설정을 해주는 그런 기능. Width와 height, 화면 즉 프레임 사이즈죠. 칠백이십에 사백팔십. 그런데 엠펙 원은 칠백이십에 사백팔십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극히 극히 드뭅니다. 사실 칠백이십에 사백팔십은 엠펙 원보단 엠펙 투에서 사용이 되는 그런 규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엠펙 원에서는 가급적이면 칠백이십에 사백팔십을 사용하지 마시고요. 아래로 내려와서 frame rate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그 밖에 다양한 프레임 개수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Bitrate, bitrate encoding을 보면 씨비알 방식과 브이비알 방식 두 가지의 방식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씨비알은 불변 전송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브이비알은 가변 전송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변과 가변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느냐? 지금 파일로 만들어질 영상에 있어서 특별한 변화 없이 일률적으로 파일을 만들어주고자 했을 때 이 불변 전송 방식이 사용이 되고요. 만약에 사용된 영상 중에서 어느 부분은 색상이 많이 들어가고 어느 부분은 색상이 덜 들어가고, 자, 이러한 차이가 있을 때 색상이 많이 들어간 부분은 더욱 신경을 써서 해상도가 더욱 좋게 해주고요. 색상이 적게 들어간 부분은 비교적 저해상도로 만들어서 서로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가면서 전송을 해주는 방식이 바로 브이비알 방식입니다. 씨비알과 브이비알이 둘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항상 일정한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고자 한다면 씨비알, 그리고, 그리고 특정한 부분, 즉 해상도를 좋게 할 부분에 더욱 신경을 써서 해상도를 높이고자 한다면 브이비알 방식을 사용을 하십시오.
그 아래 bitrate, bitrate는 초당 데이터가 읽혀지는 속도를 말하는데요. 수치가 높아질수록 고용량의 데이터를 읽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지나치게 높은 bitrate를 사용을 한다면 지금의 이 영상을 씨디로 만든 후에 배속이 낮은 씨디롬에서 플레이를 했을 때 영상이 제대로 재생이 안 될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높은 수치보다 낮은 수치, 낮은 수치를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죠. MPEG 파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지금 살펴본 옵션들은 대단히 중요한 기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지금의 이 옵션들은 기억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밖에 아래에 있는 기능들은 여러분들이 특별히 손을 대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로 합니다. 비디오에 대한 설정을 해봤고요. 이번엔 오디오. 오디오도 역시 코덱이 사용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MPEG 오디오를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밖에 피씨엠 오디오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피씨엠은 주로 WAV, 즉 웨이브 파일을 만들 때 주로 사용이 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역시 가급적이면 기본 MPEG 오디오를 사용을 하시고요. 그 아래 오디오 포맷 MPEG 원 Layer 원이 있고요. MPEG 원 Layer 투가 있습니다. 오디오에 대한 layer, 즉 계층 구조를 하나 혹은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비교적 좋은 음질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layer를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고요. 오디오 모드는 스테레오 혹은 joint 스테레오, 그 밖에 dual 채널 모드와 싱글 채널 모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주로 스테레오를 사용을 하게 되겠고요. 아래로 내려와서 bitrate, bitrate 역시 비디오와 마찬가지로 초당 읽혀지는, 즉 전송이 되는 데이터량을 말합니다. 역시 수치가 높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데이터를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속이 낮은 씨디롬에서 재생을 할 경우에는 다소 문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낮은 수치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Sample rate, sample rate 오디오 주파수죠. 수치가 높아질수록 좋은 음질의 소리가 들립니다. 사십팔 킬로헤르츠는 디브이 음질이고요. 사십사 점 일은 씨디 음질, 삼십이는 방송 음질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밖에 아래에 있는 기능들 역시 특별히 신경 쓰지 마십시오. 자, 지금까지 비디오 씨디에 적합한 MPEG 원 파일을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MPEG 원이 아닌 MPEG 원 브이씨디 자, 간략하게 살펴보죠. 먼저 비디오. 비디오에 관한 세부적인 설정을 해줄 수 있는 옵션을 보니까 이전에 살펴보았던 엠펙 원보다는 다소 옵션의 개수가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이 포맷은 기본적으로 비디오 씨디에 적합한 규격이기 때문에 특별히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비디오 씨디를 위한 엠펙 원 파일을 만들고자 한다면 그냥 이 상태에서 만들어 주십시오. 이번엔 오디오. 오디오 역시 몇 가지 기능이 없는데요. 지금의 이 내용은 비디오 씨디에 적합한 규격의 오디오 값이기 때문에 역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냥 사용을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비디오 씨디를 만들 수 있는 엠펙 원 파일 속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엔 디브이디를 만들 수 있는 엠펙 투 디브이디 그리고 엠펙 투 에스브이씨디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엠펙 투 역시 엠펙 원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설정을 해줄 수 있는 엠펙 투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선택을 해봅니다. 먼저 비디오 역시 코덱이 나오는데요. 영상을 압축할 때 사용이 되는 코덱이죠. 그리고 비디오 타입 엠펙 투, quality 역시 오른쪽으로 가까울수록 고해상도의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티비 standard, 엔티에스씨냐 팔이냐, 그리고 aspect ratio가 있는데요. 사 대 삼 비율이냐 혹은 십육 대 구냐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wide vision에 대한, 어, 관심이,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서 wide vision에 맞는 그러한 영상을 만들고자 한다면 십육 대 구 형태로 파일을 만들어주면 될 것이고요. 만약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텔레비전에서 보고자 한다면 사 대 삼 비율로 만들어주면 될 것입니다. Frame rate 역시 마찬가지로 초당 사용이 되는 프레임 개수 이십구 점 구칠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 밖에 이십오 프레임, 이십사 프레임, 그리고 삼십 프레임 등 다양한 프레임 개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Field order, upper field냐 lower field냐, 즉 주사선이 아랫선부터 뿌려주느냐 윗선부터 뿌려주느냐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엔티에스씨를 사용할 때는 lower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Bitrate encoding, 씨비알 방식과 브이비알 방식, 이전에 엠펙 원에 대해서 알아볼 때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씨비알은 불변 전송 방식, 그리고 브이비알은 가변 전송 방식, 일정한 해상도를 가진 영상을 얻고자 한다면 씨비알, 그리고 사용된 색상에 따라서 해상도가 바뀌어가야 한다면 브이비알 방식을 사용을 한다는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군요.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 기억을 못 하신다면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자, 좀 더 내려와서 encoding path 일과 이가 있는데요. 파일을 만들 때 렌더링이라는 것을 하죠. 렌더링이라는 것을 하는데, 렌더링이라는 것은 설명을 했듯이 작업한 내용을 인식하는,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렌더링, 이 인식하는 과정, 즉 렌더링을 두 번 할 것이냐 한 번 할 것이냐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일은 한 번 하는 것이고요. 이는 두 번 한다는 것이죠. 이 둘에 대해서는 어, 결과적인 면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은 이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렌더링, 즉 파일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그만큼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렌더링이 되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문제가 된다면 일을 해주시고요. 시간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를 사용을 해서 보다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 보십시오. 보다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 보십시오.